그러면 삼을 넣어.
네.
넣었을 때 부등호가 성립이 되지 않으면 해가 아니라는 얘기지.
네.
그거예요, 그거. 삼일 때 넣어봐. 몇 번 넣어? 사?
사 번.
사 번에 넣어볼까? 사 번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? 칠 마이너스 구 마삼이지? 얘 마이죠?
어, 맞네.
마삼이죠?
정말.
그럼 마이가 마삼보다 큰 게 맞아 안 맞아? 맞지? 성립했죠? 그러면 해 맞지? 어, 이렇게 되는 거야.
네.
소 이해 가 안 가?
가요.
이해 갔어? 그럼 사 번은?
오 번이요.
삼 번, 삼 번,
아이고.
오 번.
그럼 이제 삼 번?
오 번. 오 번.
오 번 한번 해볼까? 오 번, 오 번에도 넣어봐. 그러면 삼십 나누기 얼마? 삼이고 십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지?
네.
그럼 얘 나누면 십이지? 십이 십보다 크대.
똑같다.
십이 십보다 크대. 맞아 틀려?
네?
십이 십보다 크대. 맞아 틀려?
틀려요.
틀린 거야.
같다.
십은 십보다 큰 게 아니잖아.
같다.
십은 십과 같은 거잖아.
네.
이해 가 안 가?
네.
이해 가?
네.
답 몇 번?
오 번.
옳지 않은 거 거짓인 거 오 번이 되는 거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니?
네.
그럼 여기서 잠깐. 만약에 문제 보기 오 번 이렇게 생긴 거였어. 등호가 있다고 치자. 됐어요? 얘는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얘는 맞지? 십이 십보다 크거나 같대. 크진 않지만 같은 건 맞잖아.
네.
크거나 같은 건 맞잖아. 크거나 같다. 크면서 같다가 아니잖아. 크면서 같다라는 건 그건 무슨 어느 나라 말이야? 말이 안 되잖아. 크거나 같다잖아. 크다 아니면 같다라는 거잖아. 크거나 같은 거 맞잖아. 이해가요? 이거 애들 많이 헷갈려한다. 이거 헷갈리지 마라. 알겠죠? 넣어서 부등호가 성립한다 안 한다를 따지면 돼. 알겠어요?